안녕하세요. 한화그룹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한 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제가 이렇게 음봉이 발생하기 전에 앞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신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어, 이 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발생할 수도 있겠다. 자, 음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 굳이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다음날 이렇게 음봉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자, 추세를 여전히 돌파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이 추세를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지금 현재 여기 의미 있는 칠만 삼천 원, 고점에서의 칠만 삼천 원 부근을 깨고 내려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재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칠만 삼천 원에서 종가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위에 박스권에서 움직여, 움직인 이후에 추가적인 어, 상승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다시 박스권 어, 밑으로 내려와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돌파하지를 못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육만 사천육백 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 자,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다뤄드린 종목이고요. 상단에서 움직임, 어제 시외에서도 흐름 좋았으나, 자, 하지만 이런 급등이, 급등이든 급락이든 느닷없이 찾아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 자, 그런 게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코스피의 전고 터치, 그러면서 서로 차익 실현에 대한 눈치 싸움, 자, 이런 것들을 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최근에 강하게 끌어올린 종목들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그리고 코스피 음, 상단에 부딪힌 구간, 그리고 조정이 발생하는 구간에 나온 이런 차익 실현들. 자, 어제 어, 엄청나게 어, 고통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매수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션이라든지 에어로패스라든지, 자, 이렇게 어, 급락이 찾아오고 난 이후에 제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봉이고 이렇게 하락이 멈추기 전까지 이제 움직임을 체크해 봐야 된다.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는 매수를 할 필요가 없다. 어, 요 구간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어, 상승 구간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요런 구간에서는 아, 완전 나이스다, 이런 생각을 어, 하셨을 거예요. 그죠? 이런 생각을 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셨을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달콤했죠. 자, 이렇게 달콤하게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밑에 어, 평단가를 잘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도 비중을 추가적으로 더 실으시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어, 잘 올라가고 있던 주가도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달콤했던 이런 기억들을 잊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어, 갖고 계시면 여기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런 기억만 하게 됩니다. 자, 손실금은 생각을 하지 않고 투자를 하게 되고요. 무조건 내가 진입한 구간에서는 수익이 발생을 할 것이다. 이런 희망이 바로바로 나와요. 자, 그러면 무조건 투자를 하게 되어 있죠. 그쵸? 왜냐? 앞에서도 한화오션 앞에서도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기사가 발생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밀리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계속 하-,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하락이 유지가 되고 있는 과정 중에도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죠? 지금 이렇게 봐서 그렇지 엄청나게 급등이 나온, 엄청나게 시세가 나와준 종목이에요. 한화오션. 그쵸? 자, 그리고 오늘 한화오션 세계 최초로 이백 번째 엘엔지 운반선 인도. 자, 경쟁력을 재차 입증했습니다. 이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재료는 소멸이 되었다. 그쵸? 자, 입증을 했는데 그 다음에 기대감이 무엇이냐? 어, 뭐가 있느냐? 그쵸? 자, 성공적으로 인도했다. 이거는 이제 재료 소멸이 되었다. 맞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되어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고, 지속적으로 한화그룹에 대해서 긍정적인 기사들, 응? 긍정적인 기사들 나오잖아요. 자, 이제 야구만 남았다. 어? 한화 야구, 어? 꼴찌 탈출하고 야구만 이제 급등이 나와주면 뭐 일 위 또는 플레이오프 진출하게 되면 완벽하다 이겁니다. 자, 한화 두 달 만에 시총 삼십이조, 재계 육 위 진격. 지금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준 거예요. 그죠? 자, 시가총액 상위 열 개 그룹을, 어, 비교를 해보자면 뭐 삼성이야 뭐 독보적인 거고, 그 다음 에스케이, 엘지, 현대, 그리고 뭐 에이치디 현대. 자, 이런 뭐 포-, 셀트리온이나 포스코를 제치고 한화가 껑충 뛰어넘었다, 이 소리입니다. 이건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 거예요. 시총이 완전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준 상황. 자, 이십이 년 십이월과 이십오 년 이월 요 단기간 이거 보세요. 체크해 보세요. 단기간에 한화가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 셈이다. 뭐 물론 현대, 어, 에이치디 현대 이런 종목 제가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산, 한화, 현대 어, 잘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로봇발 받아서 두산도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준 셈이고, 뭐 원전도 있을 거고요. 그죠? 그리고 뭐 한화야 뭐 말할 것도 없죠. 어.
그리고 뭐 에이치디 현대, 뭐 건설 또는 뭐 로봇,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자동차, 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은 한 번씩 조정이 나오기 마련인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여러분들은 아직 인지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조정이 이렇게 느닷없이 발생을 하면 이 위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어떻게, 아, 손실을, 손실을 어떻게 감당하나요? 그죠? 요 바닥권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도 지금, 어, 현재 수익권에 지금 아마 넋이 나가 있을 겁니다. 굉장히 행복한 달콤한 꿈을 꾸고 계실 건데, 이렇게 느닷없이 찾아오는 음봉, 이런 것에 대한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 자, 수익 실현, 음, 차익 실현, 이런 것들은 해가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저 바닥주, 그죠? 자, 바닥권 매집 종목. 자, 오늘 굉장히 긍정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대량 거래 터져줬고요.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어, 드렸듯이 지금 이 땡땡 그룹, 이 그룹 지금 재무도 엄청나게 튼튼하다 말씀드렸고, 자, 섹터, 자, 이차전지 관련주 어, 묶여있는 종목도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참 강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황. 자, 소폭 하락 진행이 되었을 때 강력하게 매수 사인도 어제 다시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완전하게 급등 나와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이 땡땡 그룹 잡으셔야 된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 나와준 종목, 급등 나와준 종목에서 수익 실현을 한 이후에 이런 바닥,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사서 다시 급등을 만들어내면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바닥권 매집주. 그쵸? 땡땡그룹 추세 전환 완벽하게 되었고 대량 거래 터졌고, 자, 최소 백 퍼센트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단기 전고까지 도달하게 되면 백 퍼센트 기본으로 먹고 가는 겁니다. 자, 대충 어, 감이 오시죠? 바닥권 매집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종목 대응 바로 진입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바닥권에서 매매하신 분들 또는 중간 부근에서 매매하신 분들, 자, 전량 다 덜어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뭐 물론 추세를 뚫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 타이밍, 이 타이밍에 지금 매집주를 잡아 놓으셔야 된다. 이거는 이거대로 더 간다 하면 수익은 수익대로 놔두시고요. 그죠? 자, 천만 원. 천만 원이 지금 여기 어, 묶여 있다. 근데 지금 엄청나게 급등이 나온 상황이다. 자, 그러면 자, 백만 원 또는 이백만 원 또는 오백만 원. 자, 반절 비중 덜어내고, 자, 오백은 그대로 끌고 가시고, 자, 오백은 지금 찬스, 기회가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바닥 매집주 일 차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대량 거래 동반이 되었고, 지금 소폭 상승, 아, 소폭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 주었어요. 자, 이런 기회 놓치시게 되면, 자, 이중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오션도 그렇고 한화 에어로패스도 어, 동일합니다. 어, 한화 에어로 어, 스페이스는 지금 지속적으로 어, 우상향 어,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오션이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자, 오션은 지금 힘이 빠지면서 일단 요런 음, 그림, 자, 단기 추세를 꺾으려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으나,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어, 조금은 더 어, 상승이 남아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런 음, 그림 만들어주는 거고, 자, 요런 움직임만 보더라도 한화 오션과 느낌은 조금 다릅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어, 강한 기둥을 한번 박아준다든지, 아직 거래량이 그렇다 할 거래량이 터지진 않았어요. 자, 하지만 하지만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여기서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런 상황에 굳이 손실을 보지 마시고요. 자, 비중을 축소. 자, 수익은 수익 어, 나오면은 지속적으로 챙기면 되는데 전량 들고 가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바닥권 매집 종목, 자, 추가적으로 이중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자, 그렇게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그죠? 바닥권에서 매집 완벽하게 끝냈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이 나와준 종목이다. 자, 이런 종목들 추후 급등 한번 나오면, 자, 이런 느낌. 자, 여기서 이렇게까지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셨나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것과 지금 동일한 기회가 왔다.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지금 완벽한 찬스, 요런 구간에서 지금 비중 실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수익이 발생했을 거 아니에요. 음, 천만 원 넣어 놨는데 뭐 천오백만 원이 되었다 현재. 그럼 이 오백만 원만 비중을 축소하셔가지고 그 오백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바닥권 매집주 진행하셔라. 아시겠죠?
자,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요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면 추세가 완전하게 꺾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꺾이는 자리는 이제 요런 요런 구간에서의 움직임, 그쵸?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뭐 하락이 나오고 뭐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요 추세의 움직임이라는 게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게 되면 자, 주가는 음, 곤두박질 한번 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미리미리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렇게 주가 더 가지 말라고 더 가지 말라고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주봉으로만 봐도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요 음봉의 캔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인지해 주셔야 되고, 요거 어, 언저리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굳이 요 상단에서 매매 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고, 지금 뭐 강하게 매수세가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길 아마 어, 세력들 음, 물량을 바꿔줘야, 바꿔치기 해야 되는 요런 세력들은 요런 기회를 엿보고 있을 것이다. 자, 매도 던져야 되는 차익 실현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자, 물량을 지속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게 돼서 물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 음, 그러면 밀어내겠죠. 자, 밀어냈을 경우에 밀어냈을 경우에 다시 매수세를 어, 매수세가 받쳐주지 않는다. 매수세가 다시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바닥권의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매집이 진행이 되어 온 이런 종목들은 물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거래량이 한 번에 한 번에 이렇게 일단락 이렇게 시세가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 지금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인지해 주시고, 이거 뭐 주가가 뭐 어디까지 가나요, 여러분들? 그죠? 어느 정도는 조정에 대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추세가 육만 사천육백 원 여기를 무너뜨리게 되면 이제 완벽하게 추세, 완벽한 조정이 한번 찾아올 수 있을, 것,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손실 크지 않게 대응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태사남이었습니다.